지금 서울을 포함한 중부 일부 지방에 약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밤사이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영서 지역에는 비 또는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따뜻한 남서풍의 영향으로 낮에는 포근했는데요. 내일은 이 비가 그친 뒤 북서쪽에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낮 기온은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은 아침에 2도로 시작해서 오늘보다 조금 오르겠고요. 낮에는 4도에 머물며 오늘보다 8도가량 낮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과 경북 북서내륙에는 새벽 한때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낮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 2도, 강릉 3도 예상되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 4도, 대구 11도, 부산 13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전해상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1.5에서 3m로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